안녕하세요. 스퀘어 성수 개발 사업계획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최신 트렌드에 맞춘 부동산 투자 기회를 제공하는 트렌디 파트너스입니다. 구성원은 이혜준, 이유리, 고은비 세 명의 팀원으로 해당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투자 하이라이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사업이 가지는 이점은 서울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트렌드의 중심지인 성수에 위치하였으며 상업과 문화가 조화를 이루는 개발과 지역 내 높은 수요와 제한된 물량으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며 마지막으로 다양한 고객층이 분포한 서울 칠 대 상권 중 하나로서 그 잠재 가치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목차입니다. 대상지 분석, 입지 분석, 시장 분석, 개발 계획, 비용 검토, 사업 타당성 검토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대상지 분석입니다. 대상지는 서울특별시 성동구 성수동 이가 연무장길에 위치하였으며 총 면적은 약 팔백이십사 평, 공시지가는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주 용도는 제일, 이종 근린생활시설이며 용도지역은 도시 및 준공업지역으로 분류됩니다. 토지 조서를 만들어 공시지가를 각각 조사해 보았습니다. 전체 면적 이천칠백이십칠 제곱미터에 환산가 합계는 약 백삼십억, 미터당 평균가는 약 칠백만 원입니다. 주요 건물과 비교했을 때 서울숲역 인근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사옥은 제곱미터당 약 삼천만 원이며 대상지와 가까운 디올 성수 건물은 약 육백삼십만 원으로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지역의 특징입니다. 기존 산업개발진흥지구가 성수역 북단 상권에서 뚝섬역 상권과 대상지가 위치한 연무장길 상권까지 확대되는 정책이 검-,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는 각종 규제 완화 및 개발 가능성 증가, 국가의 지원 강화, 지역경제 활성화 및 부동산 가치 상승 등의 호재 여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최근 들어 에스엠엔터테인먼트, 무신사, 크래프톤, 젠틀몬스터 등의 기업들이 성수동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 점 역시 상권 활성화와 인근 부동산 가치 상승에 영향을 줄 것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데요. 성수동의 갑작스러운 급부상으로 젠트리피케이션이 발생해 기존의 소규모 기업과 자영업자들이 증가하는 임대료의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떠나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특징도 발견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입지 분석입니다. 먼저 현장 답사를 가보았습니다. 좌측부터 골목길 상권은 공실이 거의 없었고 영업 중인 가게는 이용자가 거의 만석이었습니다. 아래 사진의 건물도 노후도는 높지만 위치적 우세로 공실은 적은 편이었습니다. 어, 또한 운영 중이지 않은 건물도 팝업 임대 간판을 걸고 있는 곳이 꽤 있었습니다. 골목을 지나 우측 사진의 앞쪽으로 나온 후 보니 주로 독특한 컨셉의 외식업종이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교통 여건입니다. 대상지와 도보 삼 분 거리에 성수역이 위치해 있, 있고 도보 십 분 거리에 서울숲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상지 인근 간선버스와 지선버스도 여러 대 운행하여 교통 접근성은 좋은 편입니다. 어, 그러나 도로폭이 좁아 차량 통행이 원활치 못하고 일방 통행 구간이 많아 차량을 이용하는 방문객에게는 다소 불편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됩니다. 다음은 유동인구입니다. 유동인구는 현재까지 주중 주말 모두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주 고객층은 통계상 주말 오후 이십 대 여성 고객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어, 또한 한 가지 주목해야 할 점이 이곳에는 외국인 방문객의 비율이 아주 높다는 것입니다. 자료에서도 나타나듯이 방문 비율이 타 상권에 비해 매우 높으며 실제 답사를 갔을 때도 절반 이상이 외국인 고객으로 느껴질 정도로 성수동 상권의 외국인 수요가 높다는 것이 발견됐습니다. 다음은 주변 상권입니다. 대상지 주변에는 독특한 컨셉과 인테리어의 음식점이나 카페, 예술 공간들이 많이 위치해 있으며 이에 상응하는 수요도 굉장히 높아 일명 뭘 해도 잘 될 상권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등 꾸준한 인기를 유지 중입니다. 경쟁 상권으로는 청담, 한남 이태원, 가로수길, 홍대, 강남, 명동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장 분석입니다. 먼저 주요 상권의 공실률과 매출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년 기준 청담은 공실률 약 십육 퍼센트, 매출은 삼십 퍼센트 증가, 홍대는 공실률 약 십육 퍼센트, 매출은 약 구 퍼센트 증가, 한남 이태원은 공실률 약 십 퍼센트에 매출은 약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강남은 공실률 약 십구 퍼센트, 매출은 칠 퍼센트 감소했고, 명동은 공실률 약 십사 퍼센트에 매출은 약 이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에 관련된 자료들을 검토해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팬데믹 기간에 공실률이 대폭 증가한 후 이십삼 년 일 분기부터 어느 정도 안정된 흐름으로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명동 상권이 팬데믹 기간 동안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공실률을 보였지만 현재 이를 완전히 회복하였고, 가로수길은 팬데믹 이후에도 계속해서 공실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성수는 전년도 기준 주요 상권 중 가장 낮은 공실률을 보입니다. 다음은 성수동의 상업용 부동산의 거래 단가와 임대료 동향입니다. 성수동의 상업용 부동산의 평단가는 이천십팔 년 기준 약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이 년 기준 약 일억 삼천백만 원으로 세 배가량 상승하였고, 해당 기간 고금리의 여파로 거래량은 감소하였습니다. 임대료 역시 성수 일 가와 이 가 모두 상승, 상승세를 보이며 아뜰리에 길은 일 년 새 두 배가량 상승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십삼 년 연무장길 상권 상가 건물은 평당 일억 사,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일억 칠천만 원대에 거래되었으며 단, 단독주택은 평당 일억에서 일억 삼천 사이에 거래되었습니다. 상가 건물 수익률은 일 퍼센트대이지만 공실률은 여전히 낮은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리테일 시장입니다. 성수역과 서울숲 상권의 매출은 모두 안정적인 동향을 보입니다. 성수역 상권 평균의 임대료는 증가 추세이며 외식업 매출이 약 육십 퍼센트가량 증가한 것이 특징입니다. 좌측은 성수역 도보상권 소비 데이터입니다. 업종 점유율은 음식점, 패션, 카페 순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 중 음식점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측은 retail tenant입니다. 의류, 패션, 음식, 도소매, 카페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상지 성수동 이가 연무장길의 업종별 매출 비율을 살펴보면 이 중 절반가량이 외식업이며 서비스업 약 이십구 퍼센트, 소매업 약 이십육 퍼센트로 나타납니다. 다음으로 외식산업 경기동향지수 데이터를 분석해보았습니다. 어, 이십삼 년에는 현재 지수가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를 보였고 전체적으로 어려운 상황임이 나타났습니다. 이후 이십사 년 일 분기부터 현재 지수가 소폭 반등하며 이 분기까지 점진적으로 회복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우측 자료는 이십삼 년도 외식업계 매출 증가율을 지역별로 조사한 것인데요. 이 중 성수 이가 상권이 약 백구 퍼센트로 일 위를 기록하면서 외식업종이 매우 인기가 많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음은 시장에 새로 등장한 소비 트렌드입니다. 현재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경험적 소비와 가치 소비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재화나 서비스 그 자체보다는 소비를 하면서 경험하는 가치를 중시하는 경향입니다. 이는 양보다 질을 중시하는 의미로 소비에서 가격이 경험보다 후순위임을 시사합니다. 예, 한 가지 예시로 성수의 블루보틀의 사례인데요. 이곳의 커피 가격은 기본 오천육백 원부터 시작합니다. 저가 브랜드의 커피보다 약 두세 배 정도 높은 가격이지만 가격보다는 경험을 중시하는 소비로 앞서 설명한 형태가 그대로 반영된 모습입니다.
경험을 소비하는 대표적인 업종 중 하나가 바로 팝업 스토어인데요. 이는 다양한 기업에서 업종과 관계없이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한정 판매 매장입니다. 이는 단순 상품만 판매하는 것이 아닌 전시와 체험을 통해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매우 인기 있는 업종입니다. 예, 특히 성수는 팝업 특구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이 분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상권입니다. 팝업 스토어의 인기는 매년 증가하며 소비자들의 만족도도 아주 큰 업종입니다. 이제 지금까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스왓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강점은 낮은 공실률과 매출액과 임대료의 꾸준한 상승으로 큰 잠재력을 지닌 것입니다. 반면에 약점은 교통 접근성이 타 상권에 비해 비교, 비교적 열세하고 다소 편중된 업종으로 다양성이 부족하다는 것이 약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기회 부분은 여러 기업들의 투자가 이어져 긍정적인 외부 효과를 누릴 전망과 외국인 관광객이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위협은 대상지 인근 삼표 레미콘 부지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 점과 비교적 역사가 짧고 충성 고객이 부족하여 지금의 상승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불확실하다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개발 계획입니다. 저희는 대상지에 복합문화센터를 만들어 현재의 상승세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목표는 상업과 문화가 공존하는 복합 공간을 고-, 조성하는 것이며 각 시설에 맞는 전문 업체와 협력하여 안정적인 수요와 공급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기대 효과로는 문화적 매력 강화, 상권 활성화, 복합적 소비 경험 제공 등이 있습니다. 주요 고려사항은 상업시설과 문화시설의 조화, 그리고 오픈스페이스의 확충입니다. 따라서 해당 대상지에 지어질 건물은 스퀘어 성수입니다. 이곳은 창의와 혁신이 공존하는 도심 속 문화허브, 예술, 상업, 체험, 휴식을 한 곳에서 제공하는 복합 문화공간, 사람과 문화가 이어지는 커뮤니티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부지계획입니다. 현재 서울특별시 건축조례상으로 해당 대상지는 용적률 사백 퍼센트, 건폐율 육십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총 면적 이천칠백이십칠 제곱미터에 연면적 만 구백팔 제곱미터, 지상면적 천육백삼십이 제곱미터입니다. 성동구는 현행법상 지하층 설계 시 특별한 조항은 없습니다. 저희는 이곳에 서울시 특, 서울시 건축조례 및 성동구 지구단위계획에 의거하여 대상지의 십 퍼센트를 기부 체납하여 용적률의 이십 퍼센트를 추가로 확보할 예정이며 인센티브 적용 시 변화된 수치는 아래와 같습니다.
다음은 스퀘어 성수의 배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이천사백오십사 제곱미터, 건축면적 천사백칠십이 제곱미터, 연면적은 지상 만 천칠백칠십구 제곱미터, 지하층은 오천구백이십육 제곱미터, 용적률은 사백팔십 퍼센트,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이며 높이는 삼십이 점 오 미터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이 층은 주차시설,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는 상업시설, 육 층은 문화시설, 칠 층은 오픈스페이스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예, 각 층별 계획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업시설과 문화시설을 고려한 적정 주차 대수는 이백오십 대이며 지하 일 층과 이 층에 각각 백이십오 대씩 수용 가능한 평면 주차시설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일 층은 오프라인 팝업 매장입니다. 단기 계약으로 회전율을 극대화하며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 발생도 가능할 것입니다. 일 층은 유동인구를 끌어들이는 공간으로 건물 전체의 방문자 수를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층은 디지털 미디어 체험존입니다. 해당 시설은 현재 상권에는 존재하지 않는 시설이며 이곳은 마이크로소프트와 협업하여 브이알, 엑스박스, 메타버스 등 다양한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임대료 외에 다양한 행사로 추가적인 수익 창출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 층은 케이팝 미디어와 굿즈 판매점입니다. 이곳은 인근에 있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와 장기 임대계약을 체결해 운영될 예정이며 앞서 언급한 외국인 관광객의 수요도 충족시키는 방안이 될 것입니다. 사 층은 이랜드이츠의 뷔페 레스토랑인 애슐리킨즈와 장기 임대계약을 통해 안정되고 꾸준한 고객 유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 층은 일본의 유명 브랜드인 츠타야 서점 국내 일 호점이 입점할 예정입니다. 츠타야와 장기 임대계약을 체결해 전통적인 서점을 넘어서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고 국내 일 호점이 주는 메리트를 다양하게 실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육 층은 전시회장입니다. 이곳은 스퀘어 성수의 문화시설로 민관 협력 방식으로 성동구와 임대계약을 체결하여 공공전시나 캠페인 행사 등이 열릴 공간입니다. 육 층은, 아, 칠 층은 오픈스페이스인 루프탑 가든을 방문객, 방문객들의 휴식 공간으로 무료 개방될 예정이며 각종 행사 및 대여료를 통해 추가 수익 창출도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은 비용 검토입니다. 어, 먼저 명도 비용을 검토해 보았습니다. 현재 대상지 내 영업 중인 상점은 총 사십일 개이며 이들에게 지급할 명도 비용 항목은 영업손실보상비와 이전 비용입니다. 영업손실보상비는 갑작스러운 이주 준비로 발생하는 직접적인 영업손실을 금전으로 보상하는 것이며, 이전 비용은 상점의 퇴거 및 이사에 사용할 비용입니다. 어, 저희는 명도 비용을 고민하던 중 두 가지 의견이 나왔습니다. 하나는 상점을 모두 내보내고 명도 비용을 지급하는 방안입니다. 이것은 대상지 내 영업 중인 상점들을 모두 퇴거시키는 방안으로 원활한 사업 진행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일시적으로 퇴거시킨 후 건물이 완공되면 재입점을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방안은 기존 고객층 유지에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를 대안 일과 이로 나누어 정리해보았습니다. 대안 일은 기존 상점들을 모두 내보내고 명도 비용을 지불한 후 재건축하는 방안입니다. 이 대안의 장점은 사업의 원활한 진행과 장기적 수익으로 극, 아, 장기적 수익 극대화이며, 단점으로는 기존 고객층 상실과 명도 비용 부담입니다. 두 번째 대안은 일시적으로 상점들을 퇴거시키고 완공 후에 재입점시키는 방안입니다. 장점은 강제 퇴거로 인한 시비가 적을 것으로 예상되어 법적 마찰이 최소화되는 것과 기존 고객층 유지가 있습니다. 단점은 입점 상점별 맞춤 설계 부담과 이 경우에도 명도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이를 대안 일과 이로 나누어 비용과 수익성 검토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대안 일에서 고려할 비용은 영업손실보상비와 이전 비용입니다. 영업손실보상비는 대상지 내 상권 평균 매출액의 삼십 퍼센트를 삼 개월로 계산한 비용이며, 이전 비용은 상점당 이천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매출액은 최소와 최대값의 중간값으로 가정하여 팔백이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따라서 대안 일의 명도 비용은 약 십팔억 삼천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대안 이입니다. 현재 대상지 내 영업 중인 마흔한 개의 상점 중 스퀘어 성수의 재입점이 가능한 외식업종은 이십 개로 파악이 됐으며, 완공까지의 기간은 삼십육 개월로 가정하고 계산을 진행했습니다. 이 경우 대안 일의 비용을 제외하는 대신 임시 영업공간, 인테리어 및 임대료를 공사기간 동안 지원합니다. 임대료 시세는 현재 임차 중인 상권의 시세를 평균 내어 책정하였고, 인테리어 비용은 삼십 평 기준으로 평당 백오십만 원을 잡아 계산하였습니다. 우측의, 우측 표에 입점이 불가한 스물한 개의 상점에 대한 명도 비용을 포함하여 계산한 대안 이의 총 명도 비용은 약 오십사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토지 매입 비용입니다. 이 표는 대상지 내에 위치한 토지의 실거래가와 공시지가 등의 정보를 정부 전, 전부 정리한 표이며, 이를 평균 내어 계산한 결과 평당 실거래가는 약 육천만 원, 제곱미터당 실거래가는 약 천팔백만 원이며 전체 매입 가격은 약 사백구십육억 가량으로 책정됩니다. 여기에 토지를 전부 매입하기 위해서는 소유자에게 실거래가보다 더 높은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에 이에 대한 보상비 명목으로 시세의 이십 퍼센트를 가산하여 계산하였고, 그 결과 총 매입비 약 오백구십사억 원, 토목공사비 약 십사억 원을 합산하여 총 비용은 약 육백구억입니다. 다음은 건축비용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용도별 공사비 단가표와 연도별 표준 공사비를 참고하여 평균을 내어 면적당 약 이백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철거 비용입니다. 철거비는 특이사항이 없기에 사설 건설업체에서 제시한 기준을 그대로 반영하여 면적당 삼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정리하자면 토지 매입비 약 오백구십오억 원, 건축비 약 삼백오십사억 원, 철거비 약 십사억 원, 토목공사비 약 십사억 원, 설계 및 자문비는 토목공사비와 건축비의 삼 퍼센트인 약 십일억 원, 예비비는 앞서 철거비를 제외한 비용의 이 퍼센트인 약 십구억 원, 취등록세 사 점 육 퍼센트 약 이십칠억 원까지 명도비용을 제외한 총 투자비는 약 천억 원입니다. 다음은 금융비용 고려 이전의 상황입니다. 영 년차에 토지비와 취득세 및 명도비를 지불하고 일 년차에는 철거비와 설계 및 자문비, 예비비를 지불하고 이 년차와 삼 년차에는 공사비와 토목공사비를 각각 오십 퍼센트씩 지불하여 대안 일의 총 투자액은 약 천십팔억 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방식대로 대안 이에서의 총 투자액은 약 천오십사억 원입니다. 다음은 금융비용을 고려한 상황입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 방식을 적용하여 레버리지 팔십 퍼센트, 자기자본 이십 퍼센트 비율 및 이자 육 퍼센트를 설정하여 일 년차부터 차입금 이자를 납부한다고 가정했을 때 대안 일의 금융비용 고려 후 투자 총액은 약 천백구십칠억 원입니다. 마찬가지로 대안 이의 같은 방식을 적용하여 계산한 투자 총액은 약 천이백삼십칠억 원입니다. 정리하자면 대안 일의 현금 유출은 약 천백구십칠억 원, 대안 이의 현금 유출은 약 천이백삼십칠억 원으로 전체 액수를 고려했을 때 큰 비율의 차이는 보이지 않으나 두 번째 대안이 약 사십억 원 정도 큰 것으로 나타납니다.
다음은 사업 타당성 검토입니다. 먼저 리테일 임대료입니다. 리테일 임대료는 사례비교법으로 비교 대상은 서울시 내에 위치한 복합문화공간인 홍대 케이티앤지 상상마당과 성수 에스팩토리입니다. 각 항목을 평가하여 임대료를 환산한 결과 면적당 십사만 천 원이 책정되었고, 타 상권의 월 임대료를 살펴보았을 때 최소 오만 원대부터 최대 이십일만 원까지 존재했습니다. 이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스퀘어 성수의 리테일 임대료는 면적당 십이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다음은 문화시설입니다. 문화시설은 삼백육십오 일 가동이 불가능하고 임대료를 월세 개념으로 내는 것이 아닌 특성 때문에 가정을 달리했습니다. 비슷한 사례를 참조한 결과 면적당 일 일 임대료는 천백 원으로 책정하고 연간 이용일수는 이백오십 일로 가정하였습니다. 이를 종합하여 임대료 상승률 삼 퍼센트, 공실률 오 퍼센트, 재산세 일 퍼센트, 보험료 영 점 오 퍼센트, 관리비는 면적당 십만 원, 투자비용 천백구십칠억 원을 반영해 계산한 결과 대안 일의 엔오아이는 약 백이십억 원, 매각금액은 약 이천삼백구십억 원입니다. 마찬가지로 대안 이의 엔오아이는 약 백십구억 원, 매각금액은 이천삼백팔십억 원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내부 수익률을 검토해 보았을 때 대안 일의 아이알알은 십팔 점 팔구 퍼센트, 대안 이의 아이알알은 십팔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저희는 대안 일을 채택하였습니다. 결과값을 고려했을 때 대안 일이 조금 더 낮은 비용과 높은 수익률을 보였으며 사업 진행에 있어 원활한 개발이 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기존 고객층 이탈에 대한 우려는 존재하지만 공사기간인 삼십육 개월을 고려했을 때 대안 일의 단점을 상쇄할 만큼 그 메리트가 크지 않을 것이라 판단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스퀘어 성수 사업계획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